안녕하세요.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이곳은 잠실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석촌호수 3바퀴 7.6km를 달린 상태고요. 추가로 한 바퀴 2.5km를 달리면서 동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4바퀴 10.25km를 달리게 됩니다. 자, 오늘 기온은 현재 16도 정도 됩니다. 바람이 약간 시원하게 불고 있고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상태는 보통 상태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곳 석촌호수는 조깅로가 동호서 합해서 2563m입니다. 4바퀴를 달리면 10.25km고 16바퀴 반을 달리면 42.19km 풀코스가 됩니다. 조깅로 좌우로 가로수 터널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도 햇볕의 7, 80%는 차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통과하고 있는 구간이 석촌호수 서호 남쪽 조깅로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햇볕의 대부분이 차단되고 있습니다. 조깅로 좌우로 조성되어 있는 가로수들이 가로수 터널을 형성하고 있어서 햇볕의 대부분을 차단해 주니까 한여름 땡볕 불볕더위에도 햇볕에 그을리지 않고 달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조깅로 폭은 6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바닥의 재질은 우레탄으로 깔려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서울의 다양한 달리기 코스에서 많이 달려봤는데요. 아스팔트도 있고 흙길도 있고 지금 이거 석촌호수처럼 우레탄도 있고 다양한 코스에서 달려봤습니다만은 석촌호수 조깅로의 우레탄 바닥 재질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아스팔트는 약간 딱딱하고 또 우레탄도 약간 달리게 되면 탄성도가 높아가지고 발이 푹푹 꺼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우레탄도 있는데요. 그에 반해서 이거 석촌호수의 조깅로 우레탄은 적당하게 탄성이 있고 딱딱하지도 않아서 좋습니다. 그러니까 딱딱한 아스팔트와 탄성도가 높은 우레탄의 중간 정도의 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의 충격도 이렇게 완화시켜 주니까 아스팔트보다 좋고요. 또 탄성도가 높아 가지고 발이 푹푹 들어가는, 꺼지는 느낌이 드는 그런 우레탄보다는 딱딱하기 때문에 푹푹 꺼지는 느낌이 없어서 이곳 우레탄이 좋습니다. 자, 이거 저는 현재 잠실 석촌호수 서호 동쪽에서 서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서호 동쪽에서 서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하늘은 맑은 편입니다. 기온은 16도 정도 되고요. 바람도 약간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지금 석촌호수 서호 정면에 보이는 시설물이 롯데월드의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롯데월드라는 간판이 보이실 겁니다. 저 건물이 롯데월드의 실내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어드벤처 건물입니다. 그 너머로 높은 아파트가 갤러리아 팰리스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정면에 보이시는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 너머에 있는 아파트가 한 5동이 도열해 있는데요. 저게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입니다. 10여 년 전에 잠실주공 4단지가 재건축이 돼서 10여 년 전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석촌호수 남쪽 서호의 남쪽 조깅로를 비추고 있는데요. 조깅로변에 오피스텔 건물들이 3동 정도 도열해 있습니다. 자, 계속 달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석촌호수 서호에서 동쪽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굴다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굴다리가 석촌호수의 서쪽 호수와 동쪽 호수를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굴다리 위로 송파대로가 뻗어 있는데요. 북쪽에 지하철 2호선 잠실역에서 남쪽에 지하철 8호선 복정역까지 한 8km 정도 길이로 송파대로가 뻗어 있습니다. 자, 현재 저는 석촌호수 동쪽 호수, 즉 동호의 남쪽 조깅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동호의 남쪽 조깅로입니다. 저는 이곳 석촌호수에서 18년 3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왔습니다. 2002년 3월 1일부터 오늘 2020년 5월 28일까지 18년 3개월 정도 마라톤 훈련을 이곳 석촌호수에서 해왔고요. 그동안 42.19km 풀코스는 74회를 완주했고, 그 중에 이곳 석촌호수에서 연습 삼아서 42.19km를 달린 적은 총 4번입니다. 그 중에서도 생애 최초의 풀코스 달리기를 이곳 석촌호수에서 지금부터 18년 전인 2002년 5월 1일 근로자의 날에 저의 생애 최초의 풀코스를 이곳 석촌호수에서 연습 삼아 완주했는데요. 완주 기록이 4시간 16분입니다. 기온이 한 16도 정도 되기 때문에 시원합니다. 저를 비춰드리겠습니다. <laughs> 코로나19가 다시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복면 마스크를 착용을 했습니다.
자, 다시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을 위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석촌호수 조깅로 좌우로 가로수 터널을 이루고 있어서 햇볕의 대부분을 차단해 줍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그래서 한여름에도 땡볕, 떼약볕 걱정 없이 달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안전조치를
자, 저는 지금 석촌호수 동호의 수변 무대에 와 있습니다. 석촌호수 동호 수변 무대에서 남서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남서쪽. 이곳 동호의 남쪽 조깅로변에도 오피스텔 건물들이 한 6, 7동이 쭉 도열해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석촌호수 서호의 서쪽 끝에 있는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롯데월드 타워도 이렇게 보입니다. 롯데월드 타워는 123층 555m 높이이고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입니다. 롯데월드 타워를 비추고 있습니다. 자, 다시 출발을 하겠습니다. 달리기 하기에 참 적정한 기온입니다. 현재 16도 정도 되고요. 바람도 약간 불고 있어서 상쾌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저는 동호 북쪽 조깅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야외 무대가 있습니다. 야외 무대. 야외 무대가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야외 공연을 가끔 합니다. 여기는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변에 있는 야외 공연 시설입니다. 공연 무대. 그리고 바로 그 북쪽으로 롯데월드 타워 건물도 보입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 건물, 석촌호수 동호 북쪽 변에 롯데월드 타워가 123층 555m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의 롯데월드 타워가 석촌호수 동호 북쪽 변에 있습니다. 자, 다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천 카페도 있습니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인데요. 이처럼 노천 카페가 있습니다. 노천 카페. 자, 노천 카페 보이시죠? 노천 카페. 여름에 평소에도 주말에는 여기 야외 좌석들이 다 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쪽에 모이고 있는데요. 특히 주말에는 여기에서 차나 커피, 그 다음에 맥주, 다양한 음식을 즐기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무로 데크 시설이 되어 있어서 석촌호수 동호 주변을 조망할 수 있는 이런 데크 시설이 있습니다. 자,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는 현재 보통 상태입니다. 여기도 이제 스탠드 앉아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설이 있습니다. 자, 자, 다시 석촌호수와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연결하는 굴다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동호에서 서호로 진입하기 위해서 굴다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조깅로 바닥이 우레탄으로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뛰는데 무릎 보호도 잘 돼서 좋습니다. 자, 조깅로의 폭은 한 6m 정도 되고요. 동호서 합해서 한 바퀴에 2563m, 즉 2.563km고요. 네 바퀴에 10.25km, 8바퀴면 20.5km, 12바퀴면 30.75km, 16바퀴면 41km, 16바퀴 반을 뛰면 42.19km 풀코스가 됩니다. 자, 이렇게 거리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가 출발점 겸 도착점입니다. 0m, 2563m. 자, 한 바퀴에 2563m입니다. 현재 저는 석촌호수 서호 북쪽 조깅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석촌호수 서호 북쪽 조깅로입니다. 석촌호수 서호 북쪽 조깅로변에 이렇게 롯데월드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 입구가 있습니다. 자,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고요. 롯데월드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입니다. 그 입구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자, 매직 아일랜드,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입니다. 매직 아일랜드.
자, 여기가 매직 아일랜드 입구입니다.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 입구. 자, 요금도 나와 있습니다. 요금이 꽤 가격이 비싼 것 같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자, 제가 잠실 이쪽에서 한 20년 정도 살아가지고 저희 아이들이 유치원, 초등학교 저학년일 때는 롯데월드 연간 회원권을 끊어서 자주 왔었었는데요. 자주 롯데월드를 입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이 다 커서 입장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달리면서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를 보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는 야경이 멋있습니다. 휘황찬란한 네온사인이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를 비추기 때문에 야경이 멋있습니다. 저는 현재 석촌호수 서호 서쪽 조깅로입니다. 석촌호수 서호의 서쪽 조깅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한 150m 가면 출발점에 도착합니다. 한 바퀴 2563m. 지금 오늘 총 4바퀴 10.25km를 거의 다 달렸습니다. 처음에 3바퀴는 동영상 촬영을 하지 않았고 마지막 네 번째 바퀴 때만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입니다. 여기에서도 공연을 자주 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입니다. 자, 무단 공연 금지 뭐 이런 안내문도 있습니다. 자, 무단 공연 금지. 자, 여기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입니다. 자, 이렇게 달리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곳은 여기도 달리는 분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입니다. 이렇게 스탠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 앉아서 공연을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 이제 무대가 설치되는 겁니다. 이곳 넓은 수변 무대, 여기에 무대가 설치가 되고 저기 관중석에 사람들이 앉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인 <clears throat> 넓이, 자, 보시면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의 전체적인 넓이 넓이를 보실 수 있도록, 가늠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 이곳에 공연장이 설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저 위에 스탠드에 관중들이 앉아서 관람을 하게 됩니다. 이곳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입니다. 자, <laughs> 저는 오늘 석촌호수 4바퀴 10.25km를 달렸습니다. 저는 2002년 3월 1일부터 오늘 2020년 5월 28일까지 18년 3개월 동안 달리기를 해봤습니다. 자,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서 코로나 위험성이 낮아서 이렇게 복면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오늘은 요즘 코로나가 다시 증가하고 있어서 복면 마스크를 착용하고 4바퀴 10.25km를 달렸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주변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걸릴 확률이 낮아서 <laughs> 이렇게 복면 마스크를 벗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2002년 3월 1일부터 오늘 2020년 5월 28일까지 18년 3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왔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이곳 잠실 석촌호수가 제 마라톤 훈련의 장으로서 활용이 됐고요. 제 마라톤 18년 3개월 역사 40.19km 74회 완주에 산실 역할을 해온 게 이곳 잠실 석촌호수입니다. 지금까지 18년 3개월 동안 누적 훈련 거리는 25,200 280km 정도 됩니다. 25,280km 정도. 지구 한 바퀴 40,120km에 한 63% 정도의 거리인데요. 18년 동안 지구 한 바퀴에 63% 거리를 달려왔기 때문에 앞으로 한 12년을 더 달리게 되면 64세의 나이가 되면 지구 한 바퀴 40,120km를 완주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뭐 체력이 되면 계속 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18년 3개월 동안 이제 누적 훈련 거리가 22,280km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평균 훈련 거리, 즉 매일 평균으로 따지면 일평균 훈련 거리는 3.8km 정도 됩니다. 석촌호수 한 바퀴가 2.563km이기 때문에 석촌호수 1.5바퀴, 석촌호수 1.5바퀴 정도가 3.8km입니다. 그 거리를 18년 3개월 동안 매일 쉬지 않고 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석촌호수 한 바퀴 반을 매일 안 쉬고 18년 3개월 동안 달린 셈입니다. 그리고 18년 3개월 동안 이제 풀코스 74회를 완주했기 때문에 매년 평균, 연평균 40.19km 완주 횟수는 매년 4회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개인 최고 기록은 지금부터 16년 전인 2004년 3월 14일 제75회 동아 마라톤 때 개인 최고 기록 3시간 19분 48초를 달성했고요. 요즘도 평균적으로 <laughs> 3시간 50분 정도에 완주합니다. 올해 3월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동아 마라톤이 취소됐고 뭐 올 가을에 열릴 가능성도 있는데요. 올해 대회가 열렸다면 제91회 동아 마라톤 대회인데 올해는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작년도 동아 마라톤, 즉 2019년 3월 제90회 동아 마라톤에서 3시간 50분의 기록으로 완주를 했습니다. 요즘 평균적으로 풀코스를 3시간 50분 정도에 완주를 하는데요. 3시간 50분에 42.19km를 완주하기 위해서는 시속 11km의 속도로 달려야 됩니다. 시속 11km의 속도로 <laughs> 42.19km를 달려야 풀코스를 3시간 50분에 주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롯데월드 타워 건물을 보고 계십니다. 555m 높이 123층 건물인데요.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입니다. 123층 555m. 높이 555m가 이제 그 세계 5위 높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OECD 국가 또 선진국에 있는 그 건물 중에서는 최고 높이라고 합니다. 1위랍니다. 자, 지금 석촌호수 서호 북쪽에 있는 롯데월드 실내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어드벤처 건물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촌호수 서호의 서쪽변에 있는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입니다. 10여 년 전에 잠실주공 4단지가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로 재건축 완공돼서 10여 년 전에 입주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의 남쪽 조깅로변에 있는 오피스텔 건물 6, 7동 정도를 비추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석촌호수 서호 수변무대에서 북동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서호 한중간에 롯데월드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가 보이고요. 그 너머로 롯데월드 타워가 있는데 롯데월드 타워는 석촌호수 동호의 북쪽변에 있습니다. 석촌호수 동호의 북쪽변에 있습니다. 자, <laughs> 자, 오늘 이거 2020년 5월 28일 목요일인데요. 목요일 아침에 기온은 한 16도 정도, 바람이 약간 시원하게 살랑살랑 불고요. 그 다음에 <laughs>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보통인 상태에서 즐겁게 달렸습니다. Fun run 했습니다. Fun run 즐겁게 <laughs> 10.25km 석촌호수 4바퀴를 달렸습니다. 자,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롯데월드 타워를 보고 계십니다. 촬영을 멈추겠습니다. 지금까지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